용띠예요. 용띠. 그러면 용띠는 뭐냐 하면 진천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용띠는 잔재주가 많고 소리나는 직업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되고 소리나는 계통이 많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새소리, 여기서 소리나는 직업이다 그러면 새소리를 얘기를 해요. 뭐 예를 들면 뭐 자동차에 관한 거라든지 공장이라 해도 무슨 쇠를 뭐 만지고 다룬다든지 손재주도 있고 부모의 도움이 조금은 많지 않은 그런 시기다. 그러니까 이 사주를 놓고 보면 거의 이제 자수성가를 해야 된다 그러는 사주예요. 이 용띠들이 이제 21, 올해 이제 공부 쪽보다는 이제 알바 쪽으로 많이 신경들을 썼을 것 같고, 이 33살 용띠들은 삼삼의 쌍운이 들었다 그래서 이게 참 어떻게 보면 100%의 확률을 볼 수도 있는 그런 나이예요. 나이가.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100%의 그 운이 나한테 따라주지만 0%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운이더라. 산꼭대기 아니면 낭떨어지더라. 중간이 없는 그런 나이에 지금 속해 있다. 부딪혀서 깨지지 않으면 쉽게 말하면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다 지금 이 33살 용띠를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45 용띠들은 거의 뭐 지금 세상이 불안하고 뭐 나라가 힘들다 그러지만 진급 승진을 앞두고 있어라. 올해가 끝나기 전에는 뭔가 그래도 반갑고 좋은 소식은 들을 것이다. 이 쉬운 일급 용띠, 쉬운 일급 용띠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성공의 궤도에 내가 조금 서 있지 않나, 그런 상황인데, 이 성공의 궤도에서 내가 이 밥상을 다니던 내가 하던 모든 거를 직업적인 거를 여기서 놓고 변동을 해야 될지 아니면 그냥 가야 될지. 근데 저는 변동하는 건 원치 않아요. 그냥 가셨으면 싶어. 내년에 가서 변동을 하든 뭘 하든 하시고 올해는 그냥 밀고 가자, 그런 위주로 다 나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9 상황이 안 좋아요. 몸으로 다 많이 고통을 겪어라. 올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용띠의 원진살은 뭐냐? 이거는 평생을 가는 거요. 올해 한 해를 보는 게 아니고 평생. 근데 11월, 쥐띠 11월생, 원숭이 7월생, 좋은 궁합이에요. 그걸 겉궁합이라고 그랬는데 겉궁합 좋은 궁합이에요. 그리고 만나지 말아야 될 그런 띠가 있어요. 돼지띠 10월달.
극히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부부간에 그렇게 만났으면 불화가를 참 많이 겪고 사내 못 사내 소리가 지금 분번하게 나오고 인생을 지금 가고 있을 거예요. 그 부부들은. 재물에 뭐 그런 것도 고통이 많을 거고, 내지는 자손궁에 이제 바람도 좀 겪었을 것 같고 이제 그러시고, 그 다음에 상에 충이 맞는 살이 뭐냐면 개띠예요. 개띠가 9월달이면 개달에 난 거예요. 그러니까 개띠에 개띠니까 요것도 상충살을 피해가려면 개띠의 9월생일을 진짜 극히 피했으면 참 좋겠다. 요렇게 내가 결론을 내려요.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지금 띠별로 다 이렇게 가니까 계속 구독을 하셔도 나머지 내 친구 내지는 내 부모 요게 지금 계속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연인끼리 그런 거를 구독으로 다 한번 보시면 줄줄이 지금 12띠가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좋으면은 구독 눌러주세요.